인공 지능 햄스터봇 이 강 이미지 모델 학습 분리수거의 달인 햄스터봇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강의 주제의 문제 상황은 무엇일까요? 함께 보실까요? 엔트리 인공 지능 모델 학습 중 이미지 모델 학습을 이용하여 분리수거의 달인 햄스터봇을 만들어 봅시다. 미션 성공한 영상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해결할 목표는 인공지, 엔트리 인공지능입니다. 엔트리 인공지능에서 모델 학습하기 중 이미지를 이용한 모델 학습하기를 이용할 것입니다. 두 번째 해결할 목표는 엔트리 명령어 블록 중 신호, 함수 관련 블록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이 미션에서는 다섯 개의 신호를 만들어야 합니다. 또한 여섯 개의 함수를 이용합니다. 함수를 사용하는 목적은 길게 연결되는 코드 정리 및 효과적인 디버깅을 위함입니다. 세 번째 해결해야 할 목표는 엔트리 명령어 블록 중 햄스터봇 S 블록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이 미션에서는 햄스터봇의 바닥 센서와 관련된 말판 관련 이동하기 블록, 지정한 거리만큼 앞으로 또는 뒤로 이동하기 블록, 지정한 각도만큼 제자리 돌기 블록, 클리퍼, 집게 관련 블록, 햄스터봇 S 근접 센서 관련 블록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 해결할 목표는 엔트리 명령어 블록 중 기초 블록인 조건 블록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해결해야 할 목표는 엔트리 명령어 블록 중 인공지능 명령어, 이미지 모델 학습에 관련 명령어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 해결해야 할 목표는 분리수거 미션지입니다. 레이저 프린터를 사용하여 출력을 해야 합니다. 컬러 프린터를 사용하는 경우 햄스터봇 S의 바닥 센서가 인식이 안됩니다. 또한 실외에서 이 미션을 수행할 수 없습니다. 햇빛으로 인하여 햄스터봇의 센서가 인식이 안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미지 모델 학습 관련된 해결할 내용입니다. 먼저 엔트리에서 인공지능에서 학, 모델 학습을 하기, 하기 선택합니다. 그중 이미지를 선택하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옵니다. 이미지 모델 학습에서 모델 이름을 분리수거 입력, 각각 클래스 이름을 분리수거할 물건의 이미지인 이름인 우유곽, 유리병, 캔, 신문지, 플라스틱병을 입력합니다. 다양한 방향으로 최소 스무 개의 이미지를 촬영합니다. 모델 학습기를 누릅니다. 이 내용 관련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햄스터봇 집게 연결하기입니다. 햄스터봇 S 위쪽에 꼽고 입력 단자에 연결합니다. 햄스터 S 블록 집게 열기 또는 닫기를 사용하여 연결을 화-, 확인합니다. 이 내용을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전체적인 코드의 흐름입니다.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햄스터봇 S가 앞으로 말판 한 칸 이동합니다. 그 다음 데이터 입력창이 나타납니다. 집게를 잡고 촬영한 물건의 이미지에 따라 인식하고 분리수거할 장소를, 장소로 이동하게 알고리즘을 구성합니다. 첫 번째 오브젝트는 다양한 표정을 갖는 엔트리 봇의 궁금한 표정, 만세 표정만 남기고 다른 표정들은 지웁니다.
분리수거 함수 정의하기입니다. 일 번 부분은 이미지 촬영 단계를 학습한 모델을 인식하는 코드입니다. 이 번 부분은 학습한 모델에 따라 이미지를 분석한 후 다섯 가지 이미지에 따라 다섯 가지 신호를 보내고 왼쪽의 왼쪽 근접 센서의 신호의 크기에 따라 집게가 닫히도록 코드한 부분입니다. 각각 다섯 가지 이미지별 조건문을 만들어 연결합니다. 이 작업을 하기 전에 속성에서 우유곽, 유리병, 캔, 신문지, 플라스틱병 다섯 가지 신호를 만들어야 합니다. 이 내용 관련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이번에는 우유곽 함수 정의하기입니다. 우유곽 함수 정의하기 방법과 유리병, 캔, 신문지, 플라스틱병 함수 정의하기 방법은 동일합니다. 일 번 영역은 일 번 영역에 해당한 이미지의 분리수거 장소를, 장소로 이동하는 코드 부분이며 이 번 영역은 처음 위치로 돌아오는 코드입니다. 각각 함수는 분리수거 미션지를 보시고 알고리즘을 구성하시면 됩니다. 주의해, 주의해야 할 점은 처음 장소 이동 시 뒤로 오 센티미터 이동하기 블록을 앞으로 오 센티미터 이동하는 블록 사용하는 위치를 잘 설정하셔야 합니다. 미션 수행 시 미션지를 테이프 등으로 고정하시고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이 내용 관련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신문지 함수 정의 부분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피피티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캔 함수 정의 부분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피피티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플라스틱 병 부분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피피티를 참고하기 바랍니다. 유리병 함수 정의 부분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피피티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인공지능 이미지 모델 학습을 위한 분리수거 달인 햄스터봇 만들기 미션 성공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